즐겁게 마술하자. 안녕하세요, 라온입니다. 네, 여기 카드들이 골고루 섞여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에이스를 골라낼 거예요. 어, 마침 빨간색 에이스가 있는데 빨간색은 다이아가 마음에 드세요? 하트가 마음에 드세요?
하트.
하트요? 그럼 그냥 넘길게요, 우선.
네.
그리고 검정색은 혹시 뭐가 마음에 드세요? 스페이드 나왔는데.
스페이드.
스페이드로 할게요. 그럼 일단 내릴게요. 그리고 하트도 나왔네요. 그렇죠? 이렇게 두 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그 잘 섞였는지 한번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순서, 배열 같은 게 혹시 뭐 정해져 있거나 아니면 특정 숫자가 몰려있거나 하지 않죠. 그렇죠?
그리고 카드를 이제 제가 절반 정도를 뗄 거예요. 그래서 절반 정도를 한 요쯤 절반 정도를 뗄 테니까 이 카드를 들어주시겠어요? 들어주시고 검은색일 것 같은 카드는 이쪽에, 그리고 빨간색일 것 같은 카드는 이쪽에 내려주시면 됩니다. 위에서부터 내려주시면 되는데 보지 마시고 느낌 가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해주세요. 연속으로 뭐 내려놔셔도 상관없어요. 오, 네. 아직 잘 모르겠는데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번에는 순서를 반대로 할게요. 이렇게 하고 나머지 카드를 들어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빨간색일 것 같은 카드는 이 하트 A 위쪽에, 검은색일 것 같은 카드는 스페이드 A 위쪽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어, 네, 좋습니다. 그럼 이 카드를 모두 맞출 확률 되게 말도 안 되겠죠? 먼저 다른 쪽 카드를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을 해보게 되면 검정 색깔 스페이드 A 위로 모두 검정색 카드, 그리고 그 아래 빨간색 카드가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카드도 이렇게 빨간색은 빨간색끼리, 검은색은 검은색끼리 정확히 분류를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